아, 차사님.
네.
아야, 아이레이싱 안 하시나요? 네?
아직은요.
아, 진짜 아이레이싱 재밌는데.
제 비행이나 보십시오. 훈님이 갔던 길을 가겠습니다.
근데 저 이걸로 보면은 느려가지고.
유튜브요?
예? 예.
디코로 켜주면 빠르나요?
아차산님 프로필 보이네요. 아차산님 프로필이 아주 야물딱집니다. 예?
감사합니다. 오늘은 야식 안 드시나요?
네. 야식 먹어야 되나요?
원래 드시지 않나요?
아, 뭐지? 아, 레이스 할까? 고민되네요.
아이리싱이요?
네.
한판 하십시오. 저 비행할 동안에. 아, 저 니코님 소환 못하나?
아니, 근데, 그, 혹시 주무시나요?
누구요?
집안의 가장이요.
주무시죠. 가장은 접니다.
그런 건가요?
Gimpo Tower OZ 9er tree 60 ready to go runway tree 2 right IFR to Gimhae.
그 뭐지? 가장의 자리는 지키시는 거네요?
그쵸.
와, 그러면 집안에 <laughs>
Cleared for takeoff runway tree 2 right OZ 9er tree 60.
실세분은 주무시나요? 그럼, 그럼 나중에 일어날 시간, 아, 만약에 일어날 시간에 아차사님 자야 되잖아요.
아니죠.
아니, 몇 시에 일어나시는데요?
저요?
아니요.
6시, 6시 반인가?
대장님이요. 6시에? 그럼 6시에 일어나면 아차사님 언제 자야 되는 거예요?
저는 내일 재택이기 때문에
네.
자고 싶을 때 잘 수 있죠.
아니, 근데 일어났는데 계속 자고 있으면 혼 안 나시나요?
안 혼납니다.
또 새벽까지 게임했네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?
아, 그래도 상관없어요. 이해해줘요.
우와.
어? 왜 지도가 안 뜨지? 레이스 하십니까?
네, 지금 네덜란드 달려요.
몇 시 시작인가요?
셋이요. 우선 연습 달려보고, 연습해보고 안 된다 싶으면은, 와, 스핀 조졌네요, 바로.
36 left.
와. 아, 근데 아이레이싱 하다가 F1 하잖아요?
네, 네.
F1 하면은, 제 피드백이 달라요.
포스 피드백이요?
네.
더 센가요?
뗀 게 아니라 섬세해서.
아,
아, 어렵네. 아,
GBR.
아우디 레드불로 스킨 입혀놓으니까 이쁘네요.
스킨은 받은 건가요?
네?
스킨은 받은 건가요?
다운받았죠?
돈 내고 받나요?
아니요.
오케이, 출발.
어? 왜 이리 어렵지? 네덜란드가 왜 이렇게 어려운 서킷이었나요?
그 차는 저기 마법의 연석 밟으면 어떻게 되나요?
마법의 연석이 뭔가요?
아, 네덜란드구나. 헝가리랑 헷갈렸습니다.
마법의 연속이 뭐예요?
저기 헝가리 서킷에 동그랗게 도는 코너 있잖아요. 흰색 연석 밟으면 차 스핀하는.
헝가리?
네, 헝가로링.
헝가리?
F1 서킷이요.
아! 꽝!
아, 근데 프로필 사진 마음에 듭니다.
그래요?
무슨 소속,
말할 때마다 벌럭벌럭 튀어나와서 놀래나요?
네, 무슨 소속감이 생기네요, 우리.
모범적으로 삽시다. 모범적으로.
어디 사원 같습니다.
와, 이걸, 와! 아씨, 안 되겠다. 이거 꺼야겠다. 어후, 손목 돌아갈 뻔했다. 저 죽을 뻔했습니다.
많이 아픈가요?
즉각 바로 꺼가지고 살았습니다. 가다가 하면 손모가지 부러집니다. 에?
그렇게 셉니까?
안차선님, 그럼 혹시 아내분은 사투리 안 쓰시나요?
씁니다.
사투리만 쓰시나요?
아니요, 서울말도 쓰는데
네.
같이 얘기하다 보면 참 많이 나오죠.
그럼 따라 하시나요?
잘 못 따라합니다.
따라하면 혼나나요?
안 혼납니다.
싸운 적은 있나요?
거의 없죠. 한 세 번?
일방적으로 혼이 나는 거죠?
아닙니다.
아니에요.
네,
일방적이진 않네요, 그러면.
그렇죠.
집안에서 힘은 조금 있는 편인가요? 없는 편인가요?
있습니다.
어, 밤 늦게까지 게임하면 혼나잖아요, 근데.
안 온답니다. 어?
그런 거 있잖아요. 연애 결혼인가요?
그쵸?
동갑이신가요?
아니요. 연상입니다.
아, 연상이에요?
네.
혹시 몇 살 연상인가요?
2살 더 연상입니다.
얼마나 연애하셨어요?
1년 반 정도 했나?
소개로 만나신 거예요?
아니요. 전 직장에서요.
그러면요. 허허. 사내 연애가 지리네요. 사내 연애 안 한다고 서약하고 들어가는 거 아닐까요, 원래?
그런 거 없습니다.
불법인가요?
뭐가요?
사내 연애요.
아니요.
그 비밀 연애인가요? 비밀 연애 하셨어요?
그쵸. 끝까지 속이고 나왔습니다.
의심한 사람은 없었나요?
네.
혹시 노인정 취업은 아니시죠? 연애 세포가 아니 의심하긴 의심이 드는데 원래
의심은 드는데,
물어는 볼 수 있잖아요.
아예 물어본 사람도 없었어요.
아니 아니면 회사 자체에서 아예 그냥 완전히 서로 쌩을 깐 거면은 모르겠는데.
거의 쌩을 깠죠. 오히려 싫은 소리도 하고 제가. 저한테 물어보지 마십시오.
그렇게요?
네.
아, 완전히 적처럼 행동했네요.
그쵸. 여지를 안 주죠.
회식 때도 멀리 앉고요.
네.
인사도 안 하고요.
인사는 그냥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하죠.
오. 그러면서 비상구 이런 데서 꽁냥꽁냥 거리고요.
그런 적은 없습니다. 최소 지하철 세 정거장 이상 가서 합니다.
<laughs> 세정거장이요?
네.
세정거장이면 확실하네요.
그쵸.
그러면은 지하철도 같이 안 탈 거 아니에요?
네. 먼저 퇴근해서 버스 타고 가든가.
어, 근데 왜 그렇게까지 해요?
걸리면은 서로 피곤해가지고
와, 그런 거 있잖아요. 사내 연애인 줄 모르고 다른 사람이 막 와서 작업 걸거나 이런 거는요?
그런 적도 없었어요. 서로.
노인정이었나요?
거의 그렇죠.
혹시 머리가 다 나신 분들이 아니면 나기 전 분들이랑 있었던 거예요? 예, 다,
아, 젊은 사람도 많고, 근데 거기 워낙 그쪽 팀이 바빠가지고.
아, 그러면은 애를 가지고 결혼한 거예요? 아니면 결혼을 하고 애를 가진 거예요?
결혼하고요.
계획이 다 있으시네요.
네.